집에 대한 바른 생각. 대방산업개발.
철강산업을 넘어 북방경제를 이끌어갈 환동해 중심도시 포항. 포항시에서도 규제지역으로 지정된 남구와 달리 신규 주택 공급이 원활해 주거 인프라가 급격히 향상되고 있는 북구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 포항시 북구의 가장 큰 개발 호재인 포항 최초의 경제자유구역 펜타시티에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1, 2차가 들어선다고 해 커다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1, 2차만의 특별한 프리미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포항의 중심 도시를 대표하는 대방산업개발의 브랜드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1, 2차가 선사하는 6가지 스페셜 프리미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하나, 미래형 자족도시. 둘, 투자유망 미래가치. 셋, KTX 포항역 생활권. 넷, 랜드마크 대단지. 다섯, 고품격 단지 인프라. 여섯, 혁신 평면 설계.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1, 2차가 들어서는 경제자유구역 펜타시티는 포항 융합기술 산업지구라고도 불리는 45만 평 규모의 바이오 클러스터 사이트로 주거와 교육은 물론 상업시설까지 어우러진 미래형 자족도시입니다. 환동해 지역본부 역할을 하게 될 경상북도 동부청사를 필두로 가속기 기반 신약개발 클러스터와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그린백신 실증지원센터, 한미사이언스, 그리고 비즈니스 융복합센터를 표방한 지식산업센터까지 20개 시설 계약 완료, 2개 시설 유치 예정, 2개 시설 MOU 체결로 약 15,000명 이상의 근로자 배후 수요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으로 미래 가치에 대한 확실성이 충분히 보장된 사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대규모 클러스터가 유치되는 상황과 더불어 대한민국 R&D 사업의 최대 집결지가 될 포항은 주거지역과 상업시설에 대한 필요성이 어떤 지역보다 높은 시점으로 펜타시티의 산업용지와 공공시설의 비율을 합친 73.3%를 제외한 나머지 용지는 주택과 상업시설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주택시설 용지에 들어서는 대규모 랜드마크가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라는 사실은 고객 여러분에게 대방산업개발이 선사하는 최고의 프리미엄이자 절호의 투자 기회가 될 것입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의 미래 가치는 수도권 신도시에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검증된 시범단지의 시세 상승력을 이미 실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소유권 이전 등기 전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비규제 지역이라는 사실만으로도 높은 투자 가치를 지니고 있어 벌써부터 시범단지의 프리미엄을 누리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의 경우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조정 대상 지역이 24개월 경과를 기준으로 하는 것과는 달리 불과 6개월 경과를 기준으로 하며 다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세대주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닌 세대원 모두가 청약이 가능하며 중도금 대출 보증 제한도 세대당 2건까지 가능합니다. 이와 더불어 기존 주택 처분 및 전입 조건도 없으며 양도세 비과세는 2년 보유 조건만, 취득세는 2주택자 1%, 3주택자는 8%만 적용되며 주택담보대출인 LTV는 최대 70%까지 가능해 자금 조달 계획서도 취득세가 6억 이하인 경우에는 제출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내년 1월부터는 차주 단위 DSR이 적용될 예정으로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는 마지막으로 투자 가능한 단지로 손꼽히며 비규제 아파트가 가지는 프리미엄으로 더 빠른 투자 가치를 실현하실 수 있습니다. 대규모 클러스터가 조성되고 R&D 시설이 밀집되어 있다면 당연히 원활한 사업을 위한 최상의 교통 환경이 갖춰지게 마련인데요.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의 교통 환경은 KTX 포항역 배후계획 도시답게 포항역을 중심으로 이동이 매우 편리하고 빠른 광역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서울과 대구는 물론이고 전국 주요 도시로 빠른 이동이 가능한데요. KTX 이용 시 서울은 2시간 30분, 천안 아산은 1시간 40분, 대전은 1시간 10분 정도의 이동시간이 소요되며 동대구와 부산의 이동 소요 시간은 각각 35분과 1시간 30분으로 KTX 역세권 프리미엄을 빠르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동해선 포항, 영덕, 삼척 전철화 사업이 준공 완료되는 2023년에는 강원도와 부산이 포항을 중심으로 이어져 더욱더 편리하고 빠른 이동이 가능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포항 영덕 간 고속도로도 2023년 준공 완료를 앞두고 있으며 7번과 28번 국도와 영일만대로, 대구 포항 간 고속도로도 당 사업지와 인접해 있어 다양한 경로의 쾌속교통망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는 2개 블록 총 1328세대의 규모로 펜타시티 공동주택 중에서도 스케일이 큰 매머드급 대단지로 조성됩니다. 포항 주거문화의 새로운 기준이 될 중대형의 품격과 대단지 스케일의 만남으로 랜드마크의 자부심을 누리게 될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는 대방산업개발의 차원이 다른 특화 설계로 보다 진보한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전용 면적 84에서 117제곱미터의 중대형 고품격 특화 설계가 적용된 고급 주거단지는 철제 난간이 아닌 강화유리 난간으로 시공하여 시각적 개방감을 구현한 것은 물론 안전성도 함께 확보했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가 가지는 대단지 인프라는 넓은 공간의 크기뿐만이 아닙니다. 랜드마크에 어울리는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 역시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대형 피트니스 센터와 GX룸, 골프 연습장을 비롯해 작은 도서관, 북카페, 키즈룸까지 보유하고 있어 입주민의 편의는 물론 자부심이 느껴질 정도의 디자인과 설계가 적용돼 있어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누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세대당 1.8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대단지의 위상에 걸맞는 라이프 스케일과 여유로움을 만끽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는 타사 브랜드에서 모방하기 힘든 대방산업개발만의 혁신 평면 설계가 세심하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특히 광폭거실 특화 설계와 발코니 확장을 통한 서비스 면적은 효율적인 공간 설계를 기반으로 대폭 늘어난 실사용 면적을 직접 체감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기준으로 초광폭 혁신 설계가 적용된 거실은 최대 6.1m에 달해 탁 트인 실내 개방감을 선사해드립니다. 이러한 극대화된 개방감은 대방산업개발의 모토인 집에 대한 바른 생각이 실제로 구현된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더 높은 포항의 시작! 포항 최초의 경제자유구역에서 시작되는 비규제 지역의 높은 투자 가치. 주거, 교육, 상업시설이 어우러진 자족 신도시 펜타시티의 가치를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에서 먼저 누리다. 지금까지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 1, 2차의 6가지 스페셜 프리미엄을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옵션과 입주 일정 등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모델하우스를 통해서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집에 대한 바른 생각, 대방산업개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